트로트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남자, 김용빈. 그가 다시 한번 전 국민의 뜨거운 지지를 받으며 미스터 트로트 3 온라인 응원 투표에서 6주 연속 1위를 기록했다. 이 기록은 단순한 인기의 척도를 넘어 그가 차세대 트로트 스타로 자리 잡고 있음을 증명하는 강력한 지표다. 지난 2월 20일 미스터 트로트 3위 6주 차 온라인 응원 투표 결과가 발표되었고, 김용빈은 굳건히 1위를 지키며 전무후무한 행보를 이어가고 있다. 그 뒤를 이어 손빈아가 2위, 최재명이 3위를 차지하며 박빙의 경쟁을 펼치고 있다. 이날 방송에서 김용빈은 손빈아와 1대1 맞대결을 펼쳤다. 두 사람은 감성 깊은 트로트곡 나는 바보야를 선곡하며 각자의 개성과 색깔을 극대화한 무대를 완성했다. 손빈아 파워풀한 가창력과 애절한 감정선으로 관객들의 가슴을 울렸고, 김용빈 안정적인 호흡, 감미로운 음색, 그리고 세밀한 감정 표현으로 모두를 감탄하게 만들었다. 무대가 끝난 후 심사위원들은 두 사람의 열정적인 무대를 극찬했다. 그러나 가장 주목받은 순간은 트로트의 여왕 김연자의 평가였다. 전설적인 트로트 가수 김연자는 김용빈의 무대를 본 후 김용빈이 첫 소절을 부르는 순간 이 사람은 트로트를 하기 위해 태어난 가수다라고 생각했다. 첫 마디를 듣자마자 한치의 오차도 없는 완벽한 가창력에 감탄했다. 라며 그의 실력을 인정했다. 트로트의 거장이 완벽하다고 말할 정도라면 김용빈이 가진 음악적 역량이 얼마나 뛰어난지 짐작할 수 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김용빈은 손빈아에게 근소한 차이로 패배했다. 하지만 패배는 그를 더욱 강하게 만들었고 결과적으로 그는 6주 연속 국민투표 1위라는 놀라운 기록을 유지했다. 김용빈이 매주 뜨거운 인기를 얻으며 국민투표 1위를 유지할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 김용빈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트로트 특유의 감정을 극대화하는 능력을 갖추고 있다. 그의 무대에는 슬픔, 그리움, 희망 등 다양한 감정이 녹아있으며 이는 대중들의 공감을 불러일으킨다. 그의 강점은 흔들리지 않는 가창력과 디테일한 감정 표현이다. 고음에서도 전혀 불안하지 않고 한마디 한마디에 감정을 실어 전달하는 능력이 탁월하다. 또한 무대에서의 자신감과 매력적인 표정 연기는 관객을 사로잡기에 충분하다. 훈훈한 외모와 다정한 성격 덕분에 중장년층뿐만 아니라 젊은 세대까지 사로잡았다. 특히 SNS를 통해 보여주는 소탈한 모습과 팬들과의 활발한 소통이 더욱 많은 사랑을 받는 이유다. 이러한 요소들이 결합되어 김용빈은 미스터 트로트 3에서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로 떠오르고 있다. 현재 김용빈이 미스터 트로트 3에서 차지하고 있는 영향력은 상당하다. 국민투표 6주 연속 1위라는 기록만 보아도 그가 얼마나 큰 팬덤을 구축했는지 알 수 있다. 트로트 업계 전문가들은 김용빈이 지금 같은 기세를 유지한다면 미스터 트로트 3 최종 우승까지도 충분히 가능하다 고 전망했다. 트로트계의 전설적인 존재, 태진아가 김용빈의 무대를 보고 감탄했다. 저 친구는 감정 표현이 타고났다. 노래에 영혼이 담겨있다. 20년 뒤에도 대한민국을 대표할 가수가 될 것이다. 이 한마디가 대한민국 트로트계를 뒤흔들었다. 미스터 트로트 3에서 6주 연속 국민투표 1위를 기록하며 강력한 팬덤을 구축한 김용빈. 그의 무대를 본 태진아가 극찬을 쏟아내며 김용빈을 트로트의 미래라고 선언했다. 이제 김용빈은 단순한 참가자가 아니라 트로트 역사에 남을 전설이 될 준비를 하고 있다. 과연 태진아가 그를 극찬한 이유는 무엇일까? 지금부터 그 비하인드 스토리를 파헤쳐보자. 태진아, 김용빈의 무대를 보고 입을 다물지 못했다. 이런 감정 표현은 처음 본다. 태진아는 대한민국 트로트계에서 손꼽히는 전설적인 가수다. 옥경이, 사랑은 아무나 하나, 미안미안해 등 수많은 히트곡을 남기며 트로트의 황금기를 이끌어온 인물이다. 그런 그가 미스터 트로트 3위 참가자 중 한 명에게 이토록 강한 인상을 받은 것은 매우 이례적인 일이었다. 태진아는 방송 직후 관계자들과의 비공식 자리에서 김용빈의 무대를 다시 언급했다. 그는 나는 바보야 무대를 본 순간 한 가지 확신이 들었다고 한다. 트로트 가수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감정을 전달하는 예술가다. 그런데 김용빈은 감정을 노래에 그대로 담아낸다. 저 친구는 타고난 가수다. 20년 뒤에도 대한민국을 대표할 트로트 스타로 남을 것이다. 이 말이 전해지자 트로트 팬들은 충격에 빠졌다. 태진아는 지금껏 수많은 후배 가수들을 보아왔지만 이렇게 미래를 장담하는 발언을 한 적이 거의 없었기 때문이다. 트로트의 황제라 불리는 태진아조차 극찬한 김용빈. 과연 그는 어떤 점에서 차별화된 가수일까? 김용빈의 무대는 단순한 노래가 아니다. 그는 노래를 부르는 것을 넘어 노래 속에 살아 숨쉬는 가수다. 트로트는 단순한 장르가 아니다. 애절한 사랑, 인생의 희로애락, 부모를 향한 그리움까지 다양한 감정을 담아야 한다. 김용빈은 이 감정을 절제된 테크닉과 폭발적인 감성으로 완벽하게 표현하는 능력을 갖고 있다. 실제로 태진아는 김용빈의 나는 바보야 무대를 보고 이렇게 말했다. 저 친구는 감정을 흘려보내는 법을 안다. 노래 속 주인공이 되어 관객을 울리고 그들의 감정을 움직인다. 이건 배우는 게 아니라 타고난 것이다. 김용빈이 한 곡을 부르면 관객들은 그의 노래 속에서 한편의 드라마를 본 것 같은 느낌을 받는다. 이것이 김용빈이 기존 트로트 가수들과 차별화되는 가장 강력한 무기다. 감정을 전달하는 것과 과하지 않게 조절하는 것은 전혀 다른 이야기다. 김용빈은 감성을 폭발시키는 타이밍과 절제하는 타이밍을 정확히 알고 있다. 예를 들어 나는 바보야에서 그는 초반에는 잔잔한 감성으로 시작해 후반부로 갈수록 감정을 점점 끌어올리며 클라이맥스를 만들어낸다. 이러한 완벽한 감성 컨트롤 덕분에 김용빈의 무대는 단 한순간도 눈을 뗄 수 없게 만든다.
트로트는 호흡이 생명이다. 김용빈은 어떤 고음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탄탄한 호흡과 발성을 자랑한다. 김연자가 첫 소절을 듣자마자 완벽했다 고 말한 이유도 바로 이것이다. 목소리의 깊이, 공기 반, 진성의 조화까지 김용빈은 모든 요소에서 흠잡을 데 없는 실력을 갖췄다. 이제 그의 실력을 의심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 김용빈 효과, 트로트계를 넘어 방송 광고 시장도 흔들린다. 김용빈이 이렇게까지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다면 그의 인기가 단순히 미스터 트로트 3에서만 머물 것이라 생각하는가? 그는 이미 트로트계를 넘어 엔터테인먼트 산업 전반에서 주목받고 있다. 현재 김용빈은 여러 브랜드에서 광고 모델로 검토 중이다. 특히 중장년층을 타겟으로 하는 금융 건강기능식품 브랜드뿐만 아니라 젊은 층을 겨냥한 위류음료 브랜드에서도 러브콜이 이어지고 있다. 미스터 트로트 3가 끝난 후 단독 예능 프로그램 출연, 음악 방송 무대, 해외 공연 제안 등이 논의되고 있다는 소식도 들려온다. 그는 이제 단순한 경연 참가자가 아니라 대한민국 트로트계를 이끌어갈 새로운 얼굴이 되고 있다. 김용빈, 과연 미스터 트로트 3 최종 우승을 차지할까? 현재까지의 흐름을 보면 김용빈이 미스터 트로트 3위 왕좌에 오를 가능성은 매우 높다. 국민투표 6주 연속 1위, 김연자, 태진아 등 전설적인 가수들의 극찬, 압도적인 무대 장악력과 감성 전달력, 이 모든 요소가 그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트로트 스타로 성장할 것이라는 신호다. 그러나 아직 경연은 끝나지 않았다. 마지막 순간까지 김용빈이 긴장을 늦추지 않고 최고의 무대를 선보일 수 있을지가 관건이다. 과연 그는 최종 우승을 거머쥐며 새로운 트로트 황제로 등극할 수 있을까? 이제 대한민국이 그의 다음 무대를 기다리고 있다. 트로트계의 새로운 전설, 김용빈, 그의 끝없는 도전을 지켜보자. 안녕하세요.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좋은 콘텐츠로 찾아뵐 테니 많은 사랑과 기대 부탁드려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